오늘 교회 창립 육십 주년 우리 생일을 맞이해서 우리 찬양대가 아름다운 찬양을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찬양하는 가운데 아주 새소리가 아름답게 들리고 또 새들이 노래하는 아름다운 찬양을 해주셨는데, 제가 염광교회 부임해서 새벽에 기도하는데 갑자기 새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나중에 알고 봤더니 우리 부목사님이 새소리 음악을 들으셔서 제가 이 예배당 안에 새가 들어온 줄 알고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기도가 마치고 나서 교회 주변을 산책하는데 교회 주변 나무에 새들이 몰려와서 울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숲속 언덕 위에 있는 아름다운 염광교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고 놀라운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저는 오늘 교회 창립 육십 주년을 맞이해서 지난 일 년 동안 우리가 걸어왔던 길을 회고하면서 앞으로 우리가 가야 될 길을 함께 다짐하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전하기 전에 영상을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 삼십 초짜리 지난 일 년 동안 있었던 우리의 발걸음을 회고할 수 있는 영상 함께 보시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걸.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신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창립 예배를 축하합니다.
교회 창립 육십 주년 예배를 축하합니다.
깨닫지 못해서
예배를 축하합니다. 손 흔들고 예배를 축하합니다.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잘 보셨죠? 예. 아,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아, 웃는 모습, 행복한 모습, 우리가 늘 모일 때마다 행복 찬양을 함께 부르고 뭐 거리에서나 식당에서나 교회에서나 늘 모일 때 우리 마지막 엔딩곡은 늘 행딩곡이었습니다. 행복이었습니다. 활짝 웃는 우리 성도들의 모습은 행복한 삶의 모습입니다. 그 내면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우리 염광교회를 회복시켜야겠다라고 하는 저희 목회적 계획에 의해서 지난 일 년을 달려왔습니다. 지난 일 년을 쭉 돌이켜보면 어, 영상에 충분히 다 소개하지는 못했지만 우리 교회에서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공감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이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한 열 가지 정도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그 이야기는 새로운 이야기가 아니라 지난 일 년 동안 새벽 기도를 통해서 그리고 각종 예배를 통해서 또 여러분을 만날 때마다 이야기했던 제 설교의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지난 일 년하고 몇 개월 동안 제가 했던 설교의 중요한 반복적인 내용은 첫 번째는 염광 최고의 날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 우리가 육십 년의 길을 걸어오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 고난과 역경의 길이 있었지만 그러나 염광교회가 가장 행복하고 최고의 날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앞으로 우리 염광교회 최고의 날들을 시작해 주실 것이다. 제가 세 번에 걸쳐서 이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지나온 과거를 바라다보지 말고 미래를 바라다보고 나가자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여러분에게 드렸던 말씀은 영적 전쟁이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은 영적 전쟁이다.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도 그렇고 특별히 삼십 년마다 겪고 찾아온 이 교회의 고난과 역경의 그 사건들을 우리가 무엇으로 받아들여야 되냐? 그건 영적 전쟁으로 받아들여야 된다. 특별히 교회 창립 육십 주년 전후로 해서 생겨진 이 교회의 아픔과 고난의 여정을 우리가 영적 전쟁으로 받아들여야만 안 된다.
모든 교회들이 침체에 빠져 있고 한국교회도 침체에 빠져 있고 그런 상황 속에서 코로나라고 하는 어려움을 당하고 그런 상황 속에서 염광교회는 지난 삼 년 동안 어려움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왜 하필이면 이때 우리에게 이런 어려움을 겪어야만 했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향한 깊은 사랑과 관심과 배려가 있기 때문이다. 만약에 이 영적 전쟁이 없었더라면 염광교회가 새롭게 회복하고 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갖지 못할 것이고 대부분의 한국 교회들처럼 침체와 그리고 몰락의 길을 걸어갈지도 모른다. 이때 하나님이 우리 교회의 이중적 어려움 속에서 또 다른 어려움을 가중시킨 것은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계획과 비전에 쓰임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모든 일을 영적 전쟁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세 번째로 여러분께 드릴 말씀은 천국 잔치였습니다. 우리는 만날 때마다 천국이고 그리고 날마다 천국이고 매 주일마다 교회는 천국 잔치가 돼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천국 잔치를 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예배에 있어서나 또 주일날 점심 식사를 함께 나누는 것이나 차와 그리고 팥빙수를 나누는 것이나 그리고 오후 찬양 예배에서 함께하는 것이나 그리고 우리가 문화탐방이나 여러 가지 남녀 선교의 심방, 구역 심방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만날 때마다 그 만남이 천국이 되게 할 수 있을까? 천국을 경험하게 할 수 있을까? 천국을 노래하게 할 수 있을까? 우리는 그래서 늘 함께 모여서 천국을 맛보고 경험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또 우리가 행복 찬양을 늘 함께 불러왔습니다. 네 번째로 제가 여러분에게 이야기했던 것은 학개, 스가랴, 에스라, 느헤미야서를 작년 후반기에 집중적으로 새벽 기도에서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불에 타다 남은 부지깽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누구입니까? 불에 타다 남은 부지깽이처럼 하찮고 보잘것없고 연약한 존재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렇게 망가지고 상처 입고, 예, 부지깽이라는 것이 타다 남은, 그래서 부뚜막에서 시커멓게 그슬린 그 부지깽이의 모습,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의 삶이 그렇고 우리 염광교회가 걸어왔던 길이 그렇고 여러 차례 고난과 역경을 겪으면서 그 고난과 역경에 시달린 우리의 모습이 아궁이에서 타다 남은 그 부지깽이, 그 부지깽이의 모습이 바로 우리 자신의 모습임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우리 연약하고 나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스가랴서를 통해서 다시 깨닫게 된 것은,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은총에 의해서 면류관에 박힌 빛나는 보석과 같은 존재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 부지깽이와 같이 하찮고 보잘것없는 그런 나약한 우리의 존재들을 하나님은 선택해 주셨고, 선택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면류관에 박힌 빛나는 보석처럼 우리를 사용하기를 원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지깽이였지만 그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총에 의해서 면류관에 박히는 빛나는 보석과 같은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제삼의 영적 부흥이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처음에 개척했을 천구백육십 년, 우리 교회가 어려움을 겪고 많은 교인들이 교회를 떠나갔을 때 다시 시작했던 천구백구십 년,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이천이십삼 년 사 년을 통해서 제삼의 영적 부흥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앞으로 펼쳐가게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제삼의 영적 부흥을 꿈꾸는 것만이 우리 교회의 미래가 희망이 있고 이 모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룩하게 이룰 수 있는 위대한 전환점이 될 것을 믿습니다. 전 여러분들에게 이 제삼의 영적 부흥에 응답하는 것만이 하나님의 뜻에 부응하는 것이고 이 선택적 은총에 우리가 부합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스라엘은 두 차례 걸쳐서 하나님의 선택적 은총을 저버렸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으로, 저 앗수르로 그 나라가 멸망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다시 바벨론으로부터 귀환해서 스룹바벨, 에스라, 스가랴 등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다시 영적 부흥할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으로 말미암아 결국 칠십 년 로마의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다시 또 함락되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당하고 유대인들이 뿔뿔이 흩어지는 비극을 경험해야 했습니다. 선택적 은총은 축복이지만 선택적 은총에 응답하지 못하고 과거 속에 머물러 있게 되었을 때 이스라엘 민족처럼 하나님 앞에 버림받을 수밖에 없다는 준엄한 경고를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제 육십 살은 한 살이다. 이제 육십 살을 내려놓자. 지난 육십 년에 있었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자. 그것이 좋았던지 그것이 아팠던지 고통스러웠던지 우리의 연약함과 나약함이든지 우리의 문제를 노출하는 것이든지 간에 그것이 어떤 것이든지 간에 지난 육십 년을 내려놓자. 저는 오늘을 기점으로 여러분들에게 선언합니다.
제 앞으로의 목회는 지난 육십 년을 의지하지 않을 것입니다. 육십 년을 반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육십 년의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교회의 분열이었고 교회는 분쟁에 끊임없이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지난 육십 년의 실패를 이제 내려놓고 비전의 백 년으로 가려면 앞으로의 십 년이 중요하다. 이 십 년에 우리가 어떻게 변화되고 달라지느냐가 우리 염광교회의 미래를 결정하게 될 것이다. 모든 종교가 쇠퇴하는 시대에 한국 교회도 침체의 일로를 걸어가고 있는 이 시점에 바로 우리 염광교회가 바로 이 어려움을 더 극복하는 방법은 바로 육십 년을 내려놓는 길밖에 없다. 이제 육십 년을 내려놓고 한 살이 되자. 올해부터 한 살이 되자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문화탐방을 하면서 심방을 하면서 또 여러 가지 모임들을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새벽마다 이제 육십 살을 내놓고 한 살이 되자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새로운 시대를 향한 세 가지 목회 전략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영성 중심의 목회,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한 특별히 이 골든 사역부, 고령화 세대를 위한 목회. 앞으로는 모든 것이 고령화되기 때문에 이제는 고령화 중심의 교회로 우리 교회가 새롭게 탈바꿈하지만 안 된다. 세 번째는 새로운 시대의 선교적 전도의 해법을 찾기 위해서 문화선교를 통한 전도 방법을 구체적으로 찾고 모색해야 된다. 그러면서 제가 한 삼, 이 주 전에 여러분들에게 두 시간 동안 작심 발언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대전환 시대의 터닝포인트 세 가지 목회 전략을 자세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제가 염광교회 목회가 어떤 방향으로 갈지 최근 한 달 동안 설교했던 내용을 여러분이 유튜브를 통해서 보시게 되면 자세히 그 내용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우리 염광교회 예배가 어떻게 달라져야 되고 염광교회가 영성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앞으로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렸고, 고령화 사회를 대비하기 위해서 골든 사역부를 조장해서 요양원에 갈 때까지, 요양병원에 갈 때까지 누구나 다 이제는 사역하는 시대로 탈바꿈해야 된다. 은퇴는 행정적이고 법적으로 이루어지지만 그러나 사역에 있어서 은퇴는 없다라는 선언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지역사회 속에서 영향력을 증가시키고 선교하고 전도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떠한 선교적 전도의 방법을 찾고 모색해야 되느냐.
그 중점적인 것으로 문화선교를 제시를 했습니다. 제가 놀라운 것은 제가 유튜브에 설교 올리면 보통 여러분들이 많이 보지 않아서 삼십에서 많아봤자 오십밖에 올리지 않고 있는데 이 대전환 시대의 터닝포인트라고 하는 이 설교는 바로 이백오십 회 이상, 제가 염광교회 설교한 설교 중에서 가장 많은 조회율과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방송국에서 연락 와서 출연해 달라고 해서 제가 정중하게 거절을 했습니다만, 어쨌든 이 대전환 시대의 터닝포인트 두 시간 동안 여러분에게 거칠게 여러분 마음을 불편하게 하면서 때로는 여러분을 제가 힘들게 하면서 앞으로 염광교회가 육십 년을 맞이해서 어떻게 달라지고 변화될 것인가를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아프지만 고통스럽지만 힘들지만 지난 육십 년은 우리에게 힘든 시기였고 고난의 시기였고 우리의 연약함과 나약함이 적나라하게 노출되었던 육십 년이었습니다. 이제 육십 년을 딛고 일어서서 우리가 육십 대, 칠십 대가 그리고 오십 대 후반이 주축으로 돼 있는 우리 염광교회가 비전의 백 년으로 나가기 위해서 앞으로 십 년 동안 우리가 어떻게 변화하느냐가 우리 교회의 미래를 결정짓는다. 칠십 주년 예배 때 저는 이 자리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계신 많은 성도님들은 그 자리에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는 시대가 우리에게 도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칠십 주년을 맞이했을 때 우리 염광교회의 모습이 지금보다도 더 영광스럽고 더 소망스럽고 더 행복과 기쁨이 넘치는 그런 예배가 되기 위해서 앞으로 십 년 동안 우리가 어떤 결단을 하느냐가 그 십 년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염광교회의 미래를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많은 학교들이 문을 닫게 될 것이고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게 될 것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염광교회가 이 오정동, 이 대덕구의 이 지역의 중심으로 우뚝 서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선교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지난 일 년 동안 우리가 걸어왔던 그 발자취를 통해서 우리가 나가야 될 방향을 하나님은 이미 가르쳐 주셨습니다. 제삼의 영적 부흥을 통해서 지나왔던 육십 년을 내려놓고 이제 비전의 칠십 년을 향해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영광 가족들이 되셔서 우리가 모일 때마다 찬양하고 모일 때마다 고백했던 것처럼 입술로만 고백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정말 행복한 교회, 행복한 성도, 그래서 그 행복을 나눠주고 베풀면서 선교하고 전도하는 그런 교회, 그런 교회에서 행복한 여러분의 인생을 펼쳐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